연구 결과 병풀에서 추출한 자연 유래 성분은 탁월한 진정 효과를 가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많은 상처 치료 연구에도 병풀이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병풀을 일정량 이상으로 넣으면 의약품이 되고 이하로 넣으면 화장품이 되죠. 하지만 지금까지의 화장품들은 그 함유율이 미비했는데요. 여기 병풀을 듬뿍 넣은 화장품이 탄생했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애터미 더마 리얼 시카 라인. 더마 리얼 시카 라인은 자연 친화적인 방식으로 병풀 핵심 성분을 추출해내는 데 성공해내면서 단 한 방울에도 강력한 진정과 보습의 힘이 담기게 됐습니다. 또한 모든 성분을 자연에서 찾아냈기에 더욱 안전하게 당신의 민감한 피부를 지켜드립니다. 애터미 더마 리얼 시카.